네, 안녕하세요. 윤앤리 퍼블리싱과 마름돌 출판사의 윤민입니다. 오늘 윤민의 영어책 읽어주는 유튜브 채널 두 번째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이솝 우화, 첫 번째 이솝 우화를 이제 영문으로 여러분에게 이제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오늘 두 번째 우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두 번째 우화의 제목은 The Wolf and the Lamb, 그러니까 늑대와 양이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에게 이미 익숙한 그런 이야기일 텐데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윤앤리 퍼블리싱과 마름돌 출판사의 네이버 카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쪽에 그 카페 회원분들께서 이제 몇 가지 피드백을 주셨는데, 일단은 영문으로 우화 전체를 한번 쭉 읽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 한 문장, 그 다음에 한번 문장씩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어떻겠느냐 그런 의견이 있어서 오늘은 한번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두 번째 우화 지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일단 영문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자, The Wolf and the Lamb. Once upon a time, a wolf was lapping at a spring on a hillside, when, looking up, what should he see but a lamb just beginning to drink a little lower down. "There's my supper," thought he, "if only I can find some excuse to seize it." Then he called out to the lamb, "How dare you muddle the water from which I am drinking?" "Nay, master, nay," said Lambikin. "If the water be muddy up there, I cannot be the cause of it, for it runs down from you to me." "Well, then," said the wolf, "why did you call me bad names this time last year?" "That cannot be," said the lamb. "I am only 6 months old." "I don't care," snarled the wolf. "If it was not you, it was your father." And with that he rushed upon the poor little lamb and wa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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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a, <laughs> 이건 왈왈왈왈입니다. Ate her all up. But before she died, she gasped out, "Any excuse will serve a tyrant." 네, 그러면 지금부터 지금 읽은 내용을 한 문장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Once upon a time, a wolf was lapping at a spring on a hillside. 자, 옛날 옛날에 어떤 늑대 한 마리가, 그죠? wolf 한 마리가 spring, 그러니까 이제 물이라는 뜻이에요. 이제 온천, 그 시냇물 같은 거, 또는 이제 뭐 물이 고여 있는 그런 그 스프링에서 이제 그 물을 마시고 있었어요. Lapping, 이렇게 핥아서 이제 물을 마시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위를 딱, 아래를 딱 보니까 looking up, what should he see but a lamb just beginning to drink a little lower down. 자, 계속 열심히 이렇게 물을 마시다가 갑자기 고개를 들었더니 저기 저 아래쪽에서 어떤 어린 양 한 마리가 이제 같이 물을 마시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이제 늑대에게 그런 생각이 들었겠죠. 아, 저놈을 먹어야겠다. 잡아 먹어야겠다. 오늘 저녁으로. 자, 그래서 이제 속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here's my supper, thought he. 그러니까 supper, 저녁이죠. 오늘 저녁 식사는 저놈으로 해야겠다.
If only I can find some excuse to seize it. 자, 저놈을 내가 잡아먹을 그런 명분만 있으면 되겠다. 네. 사실 뭐 동물의 세계에서는 뭐 명분 같은 거 없죠. 그냥 잡아먹고 내가 원하면 그냥 잡아먹긴 하는데 이 이솝 우화라는 것이 다 이제 인간 세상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이제 동물을 이용해가지고 풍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우화 속의 주인공인 이 늑대는 지금 어떤 저 양을 잡아먹기 위한 명분을 찾고 있어요. 그죠? 여기 나오죠. excuse, 이게 이제 변명 또는 명분 그런 것이거든요. 이제 seize 한다. 그리고 seize는 이게 붙잡는다, 잡는다라는 뜻이에요. 저놈을 잡을 내가 구실을 찾아야겠다. 그래서 then he called out to the lamb. 그래서 이제 그 양에게 이렇게 호통을 칩니다. How dare you muddle the water from which I am drinking? 내가 지금 여기서 물을 마시고 있는데 네가 감히 내가 마시고 있는 물을 더럽히고 있느냐? 라고 이렇게 몰아붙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뭔가를 이야기를 지어낸 거예요. 자, 그랬더니 lambkin, 이거는 lambkin이라는 말은 제가 이제 사전에 찾아봤는데 이거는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고 이제 어린 양이라는 걸 뜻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린 양이 If the water be muddy up there, I cannot be the cause of it, for it runs down from you to me. 자, 그 만약에 지금 그 늑대는 지금 상류 쪽에서 물을 마시고 있고 그 어린 양은 하류 쪽에서 마시고 있거든요. 따라서 그 밑에서 마시고 있는 물이 그 어린 양이 이거 물을 지저분하게 먹었다고 해서 상류 쪽에 있는 물이 더러워질 수는 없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밑에서 마시고 있는데, 물을 마시고 있는데 그쪽 위쪽 물을 제가 더럽혔을 리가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이렇게 대답을 하죠. 자, 그랬더니 늑대가 또 열받아서 얘기합니다. Well then, said the wolf, why did you call me bad names this time last year? 어떤 식으로든 트집을 잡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제 늑대 목표는 딱 하나예요. 내가 늑대가 뭘 할 것이냐는 이미 정해져 있어요. 저 양을 잡아먹을 것이다. 자, 근데 이제 그걸 그럴듯하게 내가 저 양을 잡아먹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자, 그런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것저것 다 시도해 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구실이 변명이 통하지 않자 이제 두 번째 구실을 또 만들어내죠. 네가 바로 작년에 나에 대해서 안 좋은 소문, 나에 대해서 막 험담하고 그랬던 놈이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널 잡아먹어야겠다. 두 번째 구실을 얘기한 거예요. 자, 그랬더니 이제 lamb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양이 이렇게 얘기해요. That cannot be, said the lamb. I am only 6 months old. 저 이제 태어난 지 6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작년에 제가 그 선생님, 늑대 선생님을 이렇게 험담하고 다녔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굉장히 또 지극히 합리적인 그런 대답이죠. 네. 자, 그랬더니 전혀 굴하지 않죠. 늑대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I don't care. 그건 내가 알 바 아니다. Snarled the wolf. If it was not you, it was your father. 그럼 네가 아니면은 내 애비가 나를 욕하고 다녔으면 틀림없다. 너랑 똑같이 생긴 놈이 하여튼 작년에 나를 욕보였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를 잡아먹어야겠다. 너는 그에 대한 죄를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뭐 아버지를 대신해서라도 치러야 한다. 라고 이렇게 이제 말도 안 되는 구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그래 놓고선 And with that he rushed upon the poor little lamb and 와라 와라 와라. 이거는 이제 의성어입니다. 그래서 그 말을 마지막으로 이제 그 어린 양에게 달려가서 잡아 덥석 물고 이제 잡아 먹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ate her all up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양이 이제 잡아먹히면서 비로소 이제 자기의 어리석음을 깨달은 거예요. Any excuse will serve a tyrant. 야, 이것은 tyrant라는 말이 나왔어요. 이 tyrant라는 것은 이제 독재자라는 뜻입니다. 자, 이 스토리상에서 지금 이 늑대는 강자잖아요. 강자. 힘을 갖고 있어요. 그죠? 어린 양에 비해서. 자, 그렇고, 그리고 나쁜 마음을 먹으면은 그 힘을 자기 마음대로 이제 휘두를 수가 있어요. 그런 입장에 있는 독재자죠. 그러니까 인간 세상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기 인간 세상에 비유를 하자면 이 늑대가 이제 그 잔혹한 독재자가 되는 것이고, 이 어린 양은 일반 대중이 되는 것이겠죠. 그죠? 그 독재자의 뭐 의지에, 독재자가 그 일반 대중을 이렇게 착취하거나 이렇게 탄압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그럴듯한 무조건적으로 할 수는 없고 어떤 명분을 만들어야 돼요. 그죠? 자, 그런데 그 명분을 아무렇게나 만들면 돼요, 일단. 예. 그런 식으로 그 세상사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걸 이제 이솝이 이렇게 풍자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우화의 경우는 any excuse will serve a tyrant. 자, 이 독재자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든 변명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원하는 것을 굉장히 나쁜 짓이겠죠. 독재자가 하는 일이 성취하고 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이, 일반 대중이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야지 독재가 판을 치지 않는다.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어 표현 정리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 lapping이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Lapping. 이거는 이것도 많이 쓰이진 않는데 이것이 이제 그 동물이 이렇게 물 같은 거 마실 때, 그죠? 이렇게 혓바닥으로 이렇게 핥아서 마시잖아요. 자, 그런 걸 의미하는 겁니다. Lapping. 마시다, 핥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프링이라는 단어가 있었죠. 여기서 스프링. 이 본문에서는 이제 샘 또는 분수, 그죠? 뭐, 이제 그 땅에서 이렇게 지하수가 암반수나 뭐 이런 것이 이제 솟아 나오잖아요. 자, 그런 물을 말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괄호 안에 제가 써놨죠. 땅에서 솟아난 샘, 분수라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이 스프링이라는 단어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샘, 무슨 어떤 천, 그죠? 그런 걸로 쓰였습니다만은 그 동사로 쓰이면은 용수철처럼 이렇게 튀어오르다. 그죠? 스프링이 그렇잖아요. 그죠? 스프링을 이렇게 누르면 이게 탄력이 의해 가지고 이렇게 튕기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죠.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땅에서 튕겨났다라는 거예요. 네. 땅에서 물이 이렇게 위로 탕 튕겨 나와가지고 이제 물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걸 스프링이라고 부르는 거고, 이제 우리가 그 사계절 중에서 봄을 또 스프링이라고 하죠. 자, 그 이유는 뭐냐면 그 봄이 되었을 때 그 혹독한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되면은 땅 속에서 다시 식물이 이렇게 솟아나잖아요. 스프링처럼 튀어오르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봄을 스프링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반면에 이제 가을에는 어때요? 가을에는 이제 낙엽이 이게 다 떨어지고 뭐 과일도 떨어지고 열매도 떨어지고 씨앗도 떨어지고 이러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fall 하는 거죠. 떨어지는다. 예. 그래서 이제 가을을 fall이라고 부릅니다. 예. 이 spring, fall 그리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 천문학 그리고 점성학과도 아주 깊은 관련이 있죠. 네, 태양의 그 위치 뭐 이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네, 무슨 뭐 춘분, 추분 이런 것들도 다 그 종교적으로도 큰 의미, 깊은 의미가 있고, 그죠? 천체 신학이라는 그런 분야의 연구를 하다 보면은 뭐 이제 다 굉장히 중요한 시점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hillside, 이거 뭐 산비탈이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excuse. 자, 여기서 이제 제가 본문을 설명할 때 변명, 명분, 구실 뭐 그런 의미로 이제 많이 설명을 했었죠. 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제로 몇 문장 써봤어요. You are excused 하면은 이제 그래, 가봐도 돼. 보통 그런 의미가 됩니다. 너는 그 의무로부터 해방되었어. You are excused. You may go. You are dismissed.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너는 가봐도 된다. 자유로워졌다. 그런 말을 쓰는 거예요. 자, 그 말이 뭐냐면은 결국에는 너는 이 곳에서 벗어날 자격을 얻었다. 명분을 얻었다. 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뭐 you are 뭐 비슷한 말 또 써놨네요. You may be excused. 이제 가봐도 돼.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이 excuse라는 단어를 좀 어원을 찾아보니까 이런 의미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X라는 말은 이제 그 in의 반대거든요. 우리가 보통 in, out 얘기하잖아요. in은 안으로 들어가는 것, out은 밖으로 나가는 것. 자, 그런데 이제 in이라는 것은 안으로 들어간다는 의미가 있고 그 반대로 이제 x도 있어요. 이 x는 이제 밖으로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밖으로 나온다. 자, 그런데 이제 excuse라는 단어가 밖으로 나온다. 그리고 Q, CUSE. 이게 뭐냐면은 cause를 줄인 거예요. cause. 이 cause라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인과관계 법칙이라든지 이런 거 얘기할 때 말하는 원인이에요. 원인. 네. 자, 그래서 excuse. 원인으로부터 나오다. 즉, 원인으로부터 벗어나다 또는 자유로워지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나에게 내가 처해진 상황, 그죠? 그것은 어떤 결과라는 말이죠. 자, 그런데 그 결과를 일으킨 원인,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워졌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 벗어날 명분 또는 구실을 찾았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네. 굉장히 그래서 특이하죠. 네. cause로부터 자유로워지다. 그것이 바로 excuse다. 네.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seize라는 단어 있었죠. 이거는 seize는 이제 붙잡다 또는 이제 장악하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군대에서는 어떤 도시를 seize했다. 그러면 저 도시를 이제 함락시켰다 또는 확보했다, 포위했다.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seize의 명사형으로는 이제 seizure라는 말이 있는데, 자, 이거는 이제 그 의학적인 컨디션 중에 하나인데 이제 발작 일으키는 거 있죠. 뭐 어떤 뭐 여러 가지 일종의 질병, 질환이죠. 발작을 일으키는 경우. 자, 발작을 일으키면은 뭐 저는 경험해본 적은 없습니다만은 어떻어요? 어때요? 내가 스스로 내 몸을 컨트롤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죠. 마치 누군가가 나를 정복한 그런 듯한 상황. 예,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 몸을 막 흔들리고 이러잖아요. 내가 완전히 장악된 내 몸이 어떤 내가 제어할 수 있는 힘에 의해서 어떤 장악된 그런 상태. 자, 그래가지고 이제 발작을 이제 seizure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뭐 제가 예문으로 하나 썼는데 seize the crook. 저 도둑놈 붙잡아라. 뭐 그런 뜻이죠. 예. 저 catch the crook 또는 follow after him 뭐 그런 거랑 비슷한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잡아라 라는 뜻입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muddle이라는 단어가 있었죠. muddle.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그 동사죠. 그래서 이제 헝클어트리다 또는 흙탕물로 만들다. 네, 아까 거기서 이제 그 늑대하고 양이 이렇게 물을 마시고 있었는데 늑대가 막 그랬잖아요. 양한테 너 왜 이 물을 더럽히느냐, 왜 진흙탕으로 만드냐, 흙탕물로 만드냐라고 이렇게 막 손가락질 했었죠. 예. 그때 쓰였었던 단어가 muddle입니다. 자, 근데 이거 자세히 보면은 그 안에 mud가 들어있죠. mud. 이게 이제 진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흙으로 이제 흙탕물을 만들다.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snarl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 늑대가 그 양을 보면서, 그죠? 입맛을 다시면서 으르렁거리다, 으르렁거리다. 그런 의미로 쓰였던 단어입니다. 그래서 비슷한 말로 growl 있죠. 이거 둘 다 으르렁대다 같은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양이 잡아먹히면서 이제 gasp 했다고 나오죠. 여기 보면은 어디죠? Before she died, she gasped out. 그죠? 마지막으로 이제 숨통이 끊어지면서 마지막 힘을 짜내가지고 이제 헉, 헉 거리면서 이제 한마디를 했다는 뜻이에요. 자, 숨이 턱 막히다, 헉 소리를 내다. 그것이 이제 gasp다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 문장, 그 이제 그 교훈 나오는 부분에서 tyrant. 이게 이제 폭군 또는 독재자를 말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자, 그래가지고 tyranny, 그러니까 tyrant라고 발음하고 이거는 tyranny라고 하면은 이것이 이제 독재, 독재 그 자체를 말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유사어가 이제 공룡계에서 가장 그 독재자, 공룡계 독재자 누군지 아시죠? 티라노사우루스잖아요. 그죠? 네. 그 자기 뭐 공룡들 중에서 최강자이고 다 자기가 닥치는 대로 다 뭐 다른 공룡들까지 막 초식 공룡들까지 막 잡아먹고 자기 마음대로 다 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티라노사우루스라고 합니다. 여기서 티라노, 독재자라는 그런 단어가 들어가 있죠. 예, 사우루스는 이게 아마 도마뱀 또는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공룡 이름에는 다 사우루스가 나오죠. 다음 페이지입니다. 자, 우화의 교훈. 아까 봤었던 내용인데, Any excuse will serve a tyrant. 자, 이 폭군은 어떤 명분을 내세워서라도 원하는 것을 얻고 만다. 네. 자, 그러니까 이제 아, 저 사람은 명분이 나에게 어떤 독재자가 우리 국민을 이렇게 탄압할 명분이 없으니까 할 수 없을 거야. 이렇게 믿으면은 그건 순진하다라는 거예요. 없으면은 구실을 어떤 식으로든 만들어내 가지고 그 독재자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뭐 불법적인 그런 내용이라 하더라도 얻으려고 할 것이다. 네, 그걸 항상 우리가 이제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네. 이 명분은 그냥 만들기면 만들기 나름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솝이 그 당시 2600년 전에도 뭐 그 당시에도 뭐 그 정치인들이 그랬었나 봐요. 예. 그래가지고 그런 걸 이렇게 교묘하게 늑대와 양의 이야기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풍자를 한 거죠. 예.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뭐 정치인들, 특히 독재자들의 미움을 많이 받았겠죠. 예. 늑대에다 비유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풍자를 하고 그러니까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생활 적용에 대한 겁니다. 자, 이 두 번째 이야기, The Wolf and the Lamb, 늑대와 그 양의 이야기도 저희 출판사, 마름돌 출판사에서 발간한 그 맨리 피올의 동화 속의 심리학, 이 책에서 나왔어요. 나왔었던 내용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제가 역시 그 책에서 그 해당 관련된 구절을 한번 인용을 해봤습니다. 참고로 이번에 지금 이 슬라이드에 보시는 이 내용은 이 책에서 가져온 건데, 이제 맨리 피올 씨가 직접 쓴 것이 아니라 제가 그 각 이솝 우화, 그 책에 소개되는 이솝 우화 편마다 이렇게 다 역자 의견을 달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썼던 <laughs> 그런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인간은 자기 스스로 옳다고 판단되지 않는 일은 실행으로 옮기지 못한다고 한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인간이 나쁜 짓을 하잖아요. 그죠? 자, 근데 나쁜 짓을 하는 사람은 자기가 그걸 나쁜 짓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내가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나쁘다고 생각할 수 할지 모르겠지만은 다 내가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시 말해 명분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내가 나쁜 짓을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는 일은 사실 올바른 일이야. 이런 식으로 자기 세뇌를 해가지고 나쁜 짓을 하거든요. 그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인간은 자기 스스로 옳다고 판단되지 않는 일은 실행으로 옮기지 못해요. 자, 그런데 왜 세상에는 악이 넘치는 것일까? 그 이유는 빨간색으로 표시한 거 보시면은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자신의 행동을 자꾸만 정당화하기 때문이에요. 네, 그러니까 결국 정당화한다. 명분을 찾는다라는 거죠. 내가 사실은 나쁜 짓인데, 아, 이거 사실 나쁜 일이 아니야. 이건 다 그럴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어. 이거는 반드시 이래야만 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스스로 구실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변명을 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들은 <clears throat> 자, 정당하지 않은 것. 정당하지 않은 것은 unjust라고 하죠. just하지 않다. 그죠? 이 just는 이제 justice, 그 정의 뭐 그런 뜻이에요. 그죠? 근데 unjust, 그 반대말이 들어가니까 정당하지 않은 것. 이 unjust한 것, 정당하지 않은 것을 자꾸 정당하게 만들려고 해요. 그거를 justify. 이거는 뭐냐면 합리화하다, 정당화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죠? 그리고 또 그들의 특징이 뭐냐면 비합리적인 것, irrational. 그러니까 rational하지 않은 것. 그것을 자꾸 합리화해요. rationalize 함으로써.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행동에는 하자가 전혀 없다고 자기 세뇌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내가 나쁜 짓을 하기에 앞서서 아, 내가 하는 것은 사실 나쁜 짓이 아니야. 자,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정당하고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합리적이야. 이런 식으로 세뇌한다는 거예요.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언론 매체를 통해 수시로 보도되는 범죄자들이 자신의 잘못을 완강히 부인하고 때로는 당당하게 나오는 것도 바로 이런 이유에서다. 네. 가끔가다 이제 뭐 강력 범죄라든지, 그죠? 그런 사건들이 이제 뉴스 언론에 나오잖아요. 자, 그런데 그 가해자들이 반성을 잘 안 하잖아요. 그죠? 반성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오히려 그래서 이제 시청자가 보기에 저런 뻔뻔한 놈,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 사람들은 이미 자기 마음 속에서 자기 내가 한 것은 나쁜 짓이 아니야. 옳은 일이야. 나는 해야 할 일을 했어. 이런 식으로 정당화를 하다 보니까 진짜로 반성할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예요. 자, 워낙 그들이 뻔뻔해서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진짜로 자기에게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영화나 문학에 등장하는 악마도 인간의 영혼을 자기 것으로 만들기 전에 항상 당사자와 계약을 한다. 네, 악마도 계약을 하죠. 그죠? 악마도 뭔가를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그 이제 허락을 받아요. 그죠? 저 사람과 저 사람 뭐 예를 들어 영혼을 파는 뭐 계약을 한다라든지 뭐 파우스트나 뭐 이런 데 그런 문학 작품에도 보면 나오잖아요. 그죠? 명분을 먹는다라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이 악마라는 것이 꼭 어떤 존재라기보다도 내 마음 속에 뭔가 악행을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그거를 이제 악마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악마라고 진짜 뿔 달린 존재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속에 어떤 나쁜 마음이 악마예요. 자, 그런데 그 악마가 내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내 자신, 내 안의 양심과 어떤 계약 같은 걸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 그래. 그렇게 돼서 명분을 얻은 다음에 이제 행동을, 악행을 하는 거죠.
자, 명분 또는 피해자의 허락을 득한 후에 비로소 악을 실행으로 옮기는 것이다. 아무리 나쁜 일이라도 명분을 얻고 나면 자기의 잘못이 아니라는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게 옳다는 게 아니에요. 그죠? 당연히 나쁜 짓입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자꾸만 자기 자신을 속이고 어떤 명분, 말도 안 되는 명분 구실을 만들어 가지고 악행을 행하려는 그런 걸 막 명분을 마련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고대인들은 선과 악에 대한 분별력이 최고의 지식이라고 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 마음 공부, 이 세상에 다양한 종류의 공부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공부는 선과 악에 대한 분별력이에요. 예. 악을 자꾸 선으로 합리화하고 정당하려고 해서는 안 되고 그 명확한 선과 악, 이거를 잘 분별할 수 있는 안목을 계속 키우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공부한 정도에 따라서 의식 수준이 성장한 정도에 따라서 이 선과 악의 개념이 다르거든요. 예, 저희가 작년 11월에 발표했었던 그 절망 속에서 태어나는 용기, 그 책에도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만은 그 영적으로 성장하는 수준에 따라서 이 선과 악을 보는 눈이 더 예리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옛날에는 선으로 생각했었던 것들이 조금 더 성장한, 성숙한 상태에서 보게 되면은, 아, 그게 꼭 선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 이거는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건 안 좋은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더 예리해진다라는 거죠. 안목 같은 것들이, 통찰력 같은 것들이. 자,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한 공부다. 우리가 꾸준히 도덕과 윤리를 공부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상으로 저희 오늘 두 번째 시간, 그 이솝우화 두 번째 그 스토리를 한번 다뤄봤습니다. 그 늑대와 양의 이야기. 이 독재자는 항상 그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이제 말도 안 되는 이제 명분을 만들어내고 우리는 거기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된다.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좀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그 세 번째 그 이솝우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